제가 드린 자료에 보면은 첫 번째 로마서에 나오는 이슈는 이신칭의예요. 이신칭의. 근데 이신칭의는 의로움의 전가인데, 아, 제가 이 논쟁을 보니까 교단마다 따르는 교리가 다르기 때문에 더 이게 복잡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신칭의라 그랬을 때 의로움의 전가인데 이 장로교에서는 이신칭의를 인정을 하죠. 그런데 이제 알미니안 계열과 이제 펠라기우스의 계열, 그러니까 감리교나 침례교나 이런 교단에서는 의의 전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교단에 속하는가를 잘 아셔야 아, 되는데, 감리교나 침례교나 오순절은 이신칭의의 교리가 아니에요. 그럼 뭐냐라고 했을 때 존 웨슬리가 뭘 주장했습니까? 완전한 성화를 주장했잖아요. 완전한 성화. 완전한 성화가 뭡니까? 인간의 자력으로 내가 성화를 이룰 수 있다. 그래서 톰 라이트나 샌더스나 제임스 던은 성공의 사제란 말이에요. 그럼 카톨릭의 신학을 가져오잖아요. 그 사람들은 뭘 얘기하냐면 칭의가 있지만 나중에 칭의가 있다. 이중적인 칭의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중적인 칭의. 그러니까 현재의 칭의에서 완전히 칭의를 받는 게 아니라 미래의 종말론적인 칭의를 받아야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장로교는 루터나 칼빈이나 어거스틴은 칭의를 받으면 그냥 구원은 견인과 예정을 받기 때문에 그 교리가 있기 때문에 칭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톰 라이트나 카톨릭이나 오순절이나 침례는 뭐냐면 어, 완전한 성화를 이뤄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장로교는 밥 먹고 나서 그냥 여유 있게 커피 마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계속 동네를 돌다가 어, 완벽한 몸을 만들어서 뭔가 더 선행을 해서 여러분의 구원을 이뤄야 된다. 그래서 톰 라이트가 이제 공격을 당하는 게 바로 개혁신앙에게 굉장히 공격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톰 라이트나 제임스 던이나 이피 샌더스는 다 성공의 사제이기 때문에 어, 공로가 필요하지, 공로가 필요하지. 그래서 로마서를 이, 얘기할 때 우리 장로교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네, 주된 성경 구절로 잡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이 톰 라이트나 어, 감리교나 이런 데서는 뭐를 메인 구절로 로마서를 잡으면 로마서 이 장 십삼 절을 잡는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맞죠? 성화, 아, 공로, 선행, 완벽함, 이것을 톰 라이트는 메인으로 잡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톰 라이트의 신학은 이 장이 중심된 축이에요. 예. 그래서 어, 옛 관점과 새 관점은 중심축이 다른 거예요. 근데 이걸 보니까 이게 교단에 따라서 서로 다르다. 그래서 제가 이단 사역하는 분한테도 아니 왜 그렇게 칭의를 못 믿느냐 그랬을 때 그걸 교단별로 가서 이단에 대한 이야기를 잘해야 된다. 왜냐하면 저희 감리교 가갖고 어? 너 왜 예정론을 안 믿어? 그러면은 이건 바보짓 하는 거다. 어, 감리교는 예정론 안 믿어요. 근데 너는 예정론 안 믿어? 칭의를 안 믿어? 그 너네 이단이야. 그러면 감리교 전체가 다 이단이 된다. 어, 그랬을 때 그걸 이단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그래서 그 프레임이 다 있기 때문에 그 프레임에서 조금 더 나아갔을 때 우리가 이단이라 그러지 감리교를 우리가 이단이라고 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로마서가 어려운 게 이 교단에 따라서 이게 로마서가 다르게 풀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톰 나이트는 전형적인 카톨릭의 성공회 사제이기 때문에 제임스 던과 이피 샌더스와 톰 나이트와 톰 나이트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은 다 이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김세윤 교수님 얘기하니까 이제 김세윤 교수님을 옹호하는 분들은 아, 이 김세윤 박사님은 그런 거 아니다. 근데 김세윤 박사님이 그 새관점하고 막 토론을 하다가 그분이 새관점의 이중적인 칭의를 다른 말로 유보적인 칭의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유보적인 칭의. 그러니까 칭의가 여기서 결정된 게 아니라 종말에 가서 딱 올려보면, 저울에 올려보면 넌 칭의가 확정! 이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어떻게 넘어서냐면, 톰 나이트나 이런 새관점 아빠들이 이걸 어떻게 넘어서냐면, 그럼 어떻게 이 칭의, 곧 완전한 성화를 이루냐, 의의 전가를 어떻게 이루냐, 그때 나오는 게 뭐냐면 성령론이에요. 성령론. 성령 하나님이 이루신다. 그럼 다시 뭘로 가냐면 다시 개신교 신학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톰 나이트의 신학을 보면 어, 개신교 개혁에 있다가 이제 성공회로 한번 갔다가 공격받으면 아유, 이신칭의지, 법정적인 칭의 있지. 그래서 지금 새관점은 법정적인 칭의를 또 인정을 해요. 그런데 이제 김세윤 박사님 같은 경우는 법정적인 칭의를 인정하고 새관점을 막 공격했다 보니까 새관점의 이중적인 칭의, 오, 이거 괜찮은데? 교회적인 선교적인 어떠한 어, 칭의, 야, 이거 괜찮은데? 그래서 김세윤 교수님이 오히려 막 얘기하다가 어, 이단하고 막 얘기하다가 어, 이단 그거 괜찮네. 이단 괜찮네. 그거 우리가 좀 가져올게. 그래서 김세윤 박사님의 그 유보적인 칭의는 톰 나이트의 이중적인 칭의와 완전 똑같아요. 근데 이제 김세윤 박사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김세윤 박사님은 너무나 위대한 분이라 칭의, 그러니까 이미와 아직에서 이미에서 시작해서 아직으로 간 분이고, 어, 새관점은 이 아직, 아직에서 이미로 왔기 때문에 걔네 문제다. 근데 제가 볼 땐 도찐개찐이다. 왜? 여기에는 선행이 들어가거든. 여긴 공로가 들어가거든. 그럼 개혁적인 입장에서는 신랄하게 비판하거든. 근데 이제 김세윤 박사님을 사랑하는 분은, 왜냐면 진짜 김세윤 박사님은 이미를 엄청나게 강조하다가 새관점하고 엄청 싸우다가 결국에 새관점으로 갔거든. 중심축이. 그래서 김세윤 박사님은 양쪽을 다 이미와 아직, 성경에 이미와 아직 있으니까 우리의 칭의는 이 아직 미래의 종말론 쪽으로 인정을 받는다. 그럼 이건 어떻게 이루어지냐? 그럼 결국에 김세윤 교수님도 어, 그 성령님이 하시는 거지. 그게 톰 나이트가 얘기하는 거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그 두 가지를 얘기한다고 해서 어, 보완은 되죠. 보완은. 성경에 나오니까. 근데 우리는 칭의가 있기 때문에 성화가 있다라는 게 개혁적인 신학의 입장이다. 근데 어, 개, 새관점은 어, 성화가 있기 때문에 칭의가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구원받는다. 이게 구원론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의 전가라는 것을 갖고 엄청나게 싸움을 한다라는 거예요. 네, 제가 설명을 너무 잘해서 오늘 헌금바구니 네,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이게 어려운 것 같은데 제가 철학 때도 얘기하지만 철학자가 뭐를 주장하는지 그 포인트만 딱 잡으면 책을 읽으면 그냥 다 관통이 돼요. 다 관통이 돼요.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왜냐하면 우리가 철학적인 베이스가 없으니까 여러분이 처음에 헬라어를 배울 때 헬렐레하고 뇌가 막 어려워하죠. 왠지 아세요? 성수격이 없잖아요. 우리 한글에는 성수격이 있지만 우리는 지키지 않아요. 사과들은 한 개처럼 사과들은 여기 있다. 우리는 성수격이 없어요. 근데 영어는 단수는 단수 동사, 그죠? 복수는 복수 동사를 써야 돼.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없어. 사과해도 되고 사과들이 해도 되고 마구 섞어 쓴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데 헬라어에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게 뇌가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야. 그럼 뭐 성수격을 왜 해야 되는데? 어, 그 독일어도 성수격이 있잖아요. Das, des 이거 뭔데? 우리는 한 타스 이렇게 먹을 때만 쓰는 단어를 왜 구별해서 das, des, dem 왜, 왜 이렇게 쓰는 거야? 충격을 받는단 말이에요. 얘네 이거 어떻게 언어를 써? 약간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철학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이유가 신학은 다 철학이다. 그러니까 신학의 내용에서 딱 톰 나이트가 가져오는 게 비평적인 실재론. 근데 여러분이 실재론을 모르는데 그 사람 글을 읽는데 하나도 이해가 안 된다. 그러니까 패러다임 얘기하는데 패러다임적인 접근. 그런데 여러분이 토마스 쿤의 철학을 모르는데 어떻게 토마, 톰 나이트가 얘기하는 걸 알겠어요. 음. 그래서 톰 나이트나 새관점에 대한 책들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을 해야 신학이 나오고 신학은 철학에서 나온다. 그래서 철학은 또 신학에서 나와. 철학은 또 신학에서 나와요. 이게 주거니 받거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철학 시간을 잘 해야 된다. 음. 그리고 이런 학자들의 논쟁은 다 어디서 나냐면 원어에서 나와요. 원어에서. 그러니까 결국에 학자들이 끌고 가는 게 뭐냐면은 원어. 원어를 한번 살펴보자. 그래서 이 새관점 학파를 다 깬 사람이 누구냐면 바클레이, 바클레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을 읽으면 앞으로는 톰 나이트는 어, 성경관도 어, 여러분 톰 나이트의 성경관은 어, 자유주의 입장에서는 조금 더 나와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지만 성경의 하나님 말씀을 어, 바르트의 신학처럼 성경이 성경이 아니라 역사에서 언급되어진, 사용되어지는 어떤 선포되어진 말씀을 성경으로 봐요. 그래서 개신교적인 성경이 또 아니다. 음, 어쨌든 원어의 의미로 이제 톰 나이트도 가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완전 뜯어서 박살낸 사람이 바클레이다. 음, 그죠? 바클레이가 어떻게 해서 이것의 새관점과 옛관점의 그 논쟁을 끝냈는가라고 했을 때 이 바클레이가 엄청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새관점 학파가 왜 옛관점을 그 새롭게 했냐면 고대 문헌을 갖고 연구를 했거든요. 고대 문헌을 갖고 유대 문헌 보니까 너네 생각한 거 아닌 것 같아 이렇게 했거든. 예. 그런데 지금 어 바클레이라는 사람은 대학자예요, 대학자. 그래서 카리스라는 선물 하나 단어를 완전 랍비 문헌부터 뭐 다 쿰란까지 다 긁어 모으고 역사적으로 고대에서 현대까지 선물의 의미를 다 파헤친 거야. 그래서 딱 하니까 은혜, 니네가 말하는 은혜, 카리스. 근데 새관점과 옛관점은 선물, 은혜 그러면 다 한 가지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바클레이가 로마 시대 때의 선물, 초대교회 때의 선물, 역사적으로 선물을 딱 해보니까 여섯 가지 선물의 개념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처음에 초충만성. 그러니까 선물이라는 건 초충만성이라 받고 싶지 않아도 너무 충만하니까 막 주는 그 초충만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유효성. 어, 선물 자체가 너무나 주는 자가 대단하기 때문에 선물이 되는, 어, 그래서 단일성. 그래서 주는 사람은 굉장히 좋은 어떤 면을 보여야 되는 단일성을 갖고 있다. 네. 그리고 이 사람이 완전 박살낸 게 뭐냐면 비상응성, 비상응성. 얘가 어떻게 삶을 사는 그 중요한 게 아니다. 여기에 선물은 비상응성. 얘가 죄인일지라도 행함이 없을지라도 그냥 선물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쓴 이 은혜와 카리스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뭘 해야 성화를 이루어야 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비상응성이다. 그래서 새관점 너네들은 이 비상응성을 전혀 알지 못한다. 유효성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한다. 우선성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한다. 단일성에 대해서 선물은 단일성을 갖고 있다. 그래서 이 카리스의 여섯 가지를 딱 풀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네가 말하는 그 선물은 그 선물이 아니야. 여섯 가지 중에서 몇 가지로 추려서 쓸 수가 있는데 비순환성. 선물에는 비순환성이라서 내가 줬다 그래서 너 또 주는 게 선물이 아니다.
줬다고 해서 하나님이 줬다고 해서 너네 서, 선행 좀 갖고 와봐. 너네 열매 좀 갖고, 이게 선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클레이가 이걸 갖고 대작을 써서 네, 세상의 이 새관점 학파를 그냥 다 정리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옛, 옛 관점도 어, 너무 편협했다. 옛 관점도 너무 칭의 칭의 칭의만 했는데 그 하나님의 그 칭의 안에는 고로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하나님의 선물의 개념들이 더 있는데 옛 관점도 너무 이거를 축소해서 이해를 했고 어, 새 관점도 확장을 시켰다고 하지만 여기에 한계점이 있었다. 그래서 이 바클레이가 원어적으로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접근을 하면서 새관점의 그 학파의 연구보다 훨씬 더 연구를 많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새관점이 이 바클레이 앞에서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바클레이, 바클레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바클레이를 모르면 버클이라도 많이 이렇게 차고 다니시면서, 예, 그래서 하시면은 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 하나씩 이제 올리는데, 이제 저는 이제 어, 읽고 올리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게 정리를 해보면은 어, 결국에는 성경의 원어와 철학과 신학의 결국에 결정체가 새관점이 그것을 주도해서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새관점이 얘기하는 철학과 신학적인 방법론을 이 개혁 측에서는 하는 사람이 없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거를 잘 이해를 못 하는 거죠. 왜 저렇게 해? 그래서 비평적인 실재론이라는 것도 실제하다. 그런데 비평적으로 가야 된다. 역사적인 예수를 찾아야 된다. 그래서 어, 톰 나이트를 대단한 학자라고 얘기하지만 뭐 우리나라의 박영동 교수님이라든가 이순규 교수님 이런 분들은 어, 톰 나이트의 위험 요소가 너무나 많다. 왜냐하면 겉표면에서는 성경을 인정하는 것 같지만 아까 같은 로마서 같은 경우도 우리 이신칭인데 그 중심점을 다른 데를 딱 잡고 올리니까 완전 행위 구원이 돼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뭘로 가냐? 카톨릭으로 가는 거예요. 사실은 카톨릭으로. 그러니까 톰 나이트를 잘 모르는 사람은 톰 나이트가 카톨릭의 사제잖아요. 그러니까 성공회 사제잖아요. 그러니까 성공회의 신학을 펼치고 있는데 톰 나이트가 글을 많이 쓰니까 뭐 무조건 양이 많으면 대단한 거예요. 그죠? 우리는 양 많이 쓰면 읽지도 못하니까 이 사람이 뭘 얘기하는지 모르니까 톰 나이트는 대단해, 톰 나이트의 부활은 대단해, 막 이렇게 하는데 그 안에 들어가 보면 그 사람이 쓴 프레임이 있어요. 근데 그 프레임으로 성경을 다 찍어내는 거야. 그래서 성경에 안 맞아? 그럼 일 장 뭐 주의하지 마. 응, 다른 거 주의하지 마. 여기에 들어오는 것만 딱 잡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톰 나이트가 멋있게 뭔가를 만들어내지만 왜 그렇게 만들어내는지를 조금 더 살펴보면 좋다.